거지와 임금의 운명, 당신의 선택은? 무량수경 제이절 미타성불과 극락정토의 장엄 삼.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기를.
아난아, 가령 이 세상에 지극히 가난한 거지가 임금의 곁에 앉는다면 그 형상이 어떠하겠느냐?
아난이 부처님께 대답하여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그 거지의 모양은 파리하고 추악하여 도저히 비교할 수 없나이다. 그 빈궁한 거지는 지극히 천하여 그 의복은 몸을 제대로 가리지 못하고 음식은 겨우 목숨을 부지할 정도로 매양 굶주리며 춥고 괴로워서 인정과 의리도 거의 끊어질 지경이오니 이는 모두가 과거 전생의 공덕은 짓지 않고 재물을 모으기만 하여 베풀지 않았으며 있으면 있을수록 더욱 탐내고 구하여 조금도 선은 닦지 않고 태산같이 악만 범한 데서 오는 과보이옵니다. 이와 같이 탐욕만 부리다가 수명이 다하면 애써 고생하고 모아놓은 재물은 도리어 근심과 괴로움의 근본이 되고 자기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고 필경 남의 것이 되어 흩어지고 마옵니다. 그래서 자기가 믿고 의지할 만한 선도 닦지 않고 덕도 쌓지 않았으므로 죽은 뒤에는 지옥이나 아귀나 축생 등의 악도에 떨어져 오랜 동안 괴로움을 받으며 지은 바 죄의 과보를 겨우 마치고 빠져나와서는 다시 천하고 어리석고 추악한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게 되나이다. 그러나 세상의 임금이 인간 중에서 존귀한 까닭도 또한 모두가 과거 숙세에 많은 공덕을 쌓은 데서 오는 과보이옵니다. 그들은 자비한 마음이 깊어서 남에게 널리 베풀고 어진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며 매양 신용을 지키고 선을 닦아서 남과 다투고 싸우는 일이 없었나이다. 그러하옵기에 목숨을 마치면 닦은 바 공덕의 과보로 바로 천상에 태어나서 많은 복과 안락을 누리기도 하고 인간이 되면 왕가에 태어나서 자연히 존엄하고 용모와 거동이 단정하여 많은 사람들의 공경을 받으며 좋은 의복과 귀한 음식을 마음대로 받았을 수 있사오니 그것은 모두 과거 숙세에 지은 복덕의 인연으로 능히 그럴 수 있나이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아난아, 그대의 말이 옳으니라. 그러나 아무리 인간 중에서 가장 존귀하고 용모가 단정한 임금이라 하더라도 이를 전륜성왕에 비한다면 그 천하고 볼품이 없음이